일 장 하나님을 향한 복종과 정부에 대한 복종 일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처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우리가 함께 로마서를 공부한 지 팔 년째 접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저는 이 책의 메시지는 가 주는 장엄함에 놀랍니다. 이렇듯 장엄한 주제들을 하나씩 살펴보는 동안 우리의 생각과 마음 그리고 삶은 하찮고 진부한 것들에 만족하며 살아가던 일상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초점이 일상의 문화에서 벗어나 로마서로 옮겨가는 것은 마치 번스빌의 버킬 스키장에서 네팔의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산으로 이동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윌리엄 틴테일과 로마서. 저는 요즘 데이비드 데니얼이 쓴 윌리엄 틴테일 전기를 읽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윌리엄 틴테일은 헬라어로 쓰인 신약 성경을 영어로 옮겼다는 이유로 천오백이십육 년에 화형을 당했습니다. 틴테일은 후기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의 형식적이고 성례에 집착하며 율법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읽거나 오역이 많은 라틴어 성경을 읽는 대신 직접 헬라어로 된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깨달았습니다. 저자는 윌리엄 틴테일의 인문주의자 에라스무스와 비교하고 있는데 에라스무스는 당시에 새로운 인문학 연구법을 즐겼으며 최초로 헬라어 신약 성경을 출간하고 여러 종교적 주제를 다룬 유명한 책의 저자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윌리엄 틴테일과 에라스무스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에라스무스는 루터의 칼뱅, 츠빙글리, 틴테일 등 많은 사람들을 자유롭게 했던 복음의 중심 교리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그토록 연구한 사람이었지만 에라스무스의 글과 사고와 믿음에는 커다란 공백이 있었습니다. 에라스무스는 바울의 로마서에 대해서는 어떤 내용도 쓰지 않았습니다. 로마서는 위험한 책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가장 완전하고도 명확하게 설명하는 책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불에 태워 죽여서라도 막아야 했을 만큼 영국의 평범한 사람들이 직접 읽어서는 안 되는 책이기도 했습니다. 로마서를 분명히 관점, 분명한 관점으로 읽을 수 있게 되자 로마 카톨릭의 체제 전체가 무너지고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연옥 개념이 무너지고 고해성사가 무너졌습니다. 면죄부가 무너지고 침례를 받아야 다시 태어나고 속죄받는다고 하는 개념도 무너졌습니다. 교황 무류성을 성경과 동등한 것으로 여기고 성만찬의 화체설과 성직 특권주의, 공로의 보고와 마리아의 중재 역할 등의 많은 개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어떤 일에 있어도 피해가야 했고 헬라어 성경을 쉽고 단순한 당대 용어로 옮기는 일은 화형에 처해질 만큼 중대한 죄악으로 취급되었습니다. 하지만 에베레스트 산을 감출 수는 없을 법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과 우리에게 참으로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로마서와 성경 전체를 지금은 영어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백 개의 다른 언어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으로 접어들면서 저는 이 말씀을 전하기에 진정 적합하지 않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강단에서 나무와 지푸라기와 풀이 아니라 금과 은과 귀한 보석으로 하나님의 집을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정부를 세우셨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다루려면 두세 번에 걸쳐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다시 한번 우리를 평범한 일상에서 이끌어내는 거대한 주제가 등장합니다. 지금뿐 아니라 이전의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정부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함축된 의미는 세상의 모든 정부를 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역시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주제에서 우리와 정부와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든 이라크에 살든 북아일랜드에 살든 북한에 살든지 말입니다. 본문에는 전쟁과 평화, 독재자와 전체주의, 강제 수용소와 강제 노당, 반란과 혁명, 법과 법의 집행, 정치적 활동과 시민 불복종, 선거와 로비, 투표와 세금 납부, 속도 제한과 안전띠, 멈춤 신호와 유아용 카시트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논쟁거리들이 얽혀 있습니다. 결코 만만한 본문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의미 때문에 읽는 사람을 머리 아프게 하는 로마서의 거대한 봉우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울은 왜 이 주제를 택했나? 따라서 여기서 첫 번째 질문을 해봅니다. 바울은 왜 다스리는 권세에 관한 주제를 택했을까요? 로마서 십이 장을 읽다가 여기 십삼 장에서 바울은 이런 주제로 선회하려는 생각이나 했습니까? 바울이 앞서 이에 대한 뭔가를 언급했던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중대한 사안으로 삼을 만한 일이 로마에서 일어난 것일까요? 이 사안을 다뤄야 했던 여러 이유와 더불어 이 사안을 중요하게 만드는 두 가지 구체적인 상황이 나옵니다. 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바로 이 본질적인 명령으로 인해 교회는 세속적인 사회와 충돌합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순례 원리와 토착 원리 사이에 어떤 긴장이 있다고 했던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감으로 문화에 어느 정도 적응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한 하늘의 시민이기도 하므로 그리스도의 대항 문화적인 삶의 세상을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는 자연스러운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가이사 황제를 지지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순례 원리와 토착 원리는 국가 권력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적용될까? 예수님도 이런 질문을 받으셨고 지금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면 정부의 권위에 대해 질문이 제기되는 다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가이사에 대한 논란은 예를 들어 이슬람과 유대인의 경우처럼 신과 정부 둘 중에 어디를 섬길지 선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여기에는 전 세계 모든 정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는 고백은 정치적 언급인 것입니다.
그분의 통치권은 가이사의 통치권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군중들은 빌라도를 이렇게 협박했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는 왕이 없나이다. 즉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다른 왕이 있다. 그들은 체제 전복을 꾀하며 반역적이다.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선포되셨는데 이는 그분이 지구상의 모든 왕을 다스리는 왕이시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라고 말할 때는 성부 하나님뿐 아니라 성자 하나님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권세든 인간에게 부여되기도 앞, 앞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임을 압니다. 하지만 로마서 팔 장 삼십오에서 삼십팔 절에서는 왕이신 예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칼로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 당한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 나오는 권세자의 칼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을 읽을 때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인을 죽이려 하는 권세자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을 도살한 양같이 취급하는 권세자들을 어떻게 대하실까요? 이렇듯 로마서 십삼 장 일, 칠 절은 갑자기 튀어나온 구절이 아닙니다. 삼. 십이 장 이후에 정부의 권위에 관한 질문이 갑작스럽게 제기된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 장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리고 자비를 베풀라는 요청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결정으로, 절정으로 치솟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이토록 아름다운 자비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거의 숨이 멎을 지경이지만 한편으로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바울 선생님 정말입니까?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말하고 싶은 전부입니까? 세상의 악들을 이런 식으로 다루라고요? 이에 대해 바울은 답합니다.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세상의 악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칠 절을 쓴 것입니다. 사. 로마서 십삼 장에서 바울이 권세자들에 대해 다루는 일반적인 이유 세 가지 외에도 그 언급했던, 언급하려 했던 구체적, 두 가지 구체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 칠 절에 나옵니다. 육 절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복종하라, 거스르지 말라, 선을 행하라, 악한 것을 피하라는 식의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구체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바울은 복종의 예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행동 중에서 세금 문제를 다룹니다. 두려움이나 존경 등의 태도와 더불어 세금에 대한 언급이 특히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늘 따라오는 문제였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바울은 여기서 똑같은 질문을 다뤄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바울 선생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세속 정부에게 세금을 내야 합니까? 대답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 로마서 십삼 장 일, 칠 절을 파생시킨 또 다른 상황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 나옵니다. 아굴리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온지라. 유대인들이 추방당했을 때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나왔을 것입니다. 불복종 때문에 그러한 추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로마서는 주후 오십오 년경에 기록되었고 추방령은 그보다 오 년 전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더불어 이야기를 나누면서 교회와 정부와 관련된 일들이 매우 민감해졌을 것입니다. 악한 권세자도 포함되는가? 여기서 대답하기 힘든 질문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라고 말할 때 악한 권세자도 포함되는 것일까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말할 때 그것이 누구든 상관없이 언제나 그렇게 하라는 의미일까요? 삼 절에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통치자가 두려워할 것이 없으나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라고 할 때 이 통치자들이 늘 옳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어떤 정부는 선한 일을 하도록 위협을 한다는 말일까요? 참으로 단정적인 바울의 말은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의문점과는 별개로 우리가 반드시 여기서 반드시 수용해야 할 긍정적인 가르침에 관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분명하고도 긍정적인 첫 번째 가르침은 권세자들이 하나님께 임명받았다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여기에는 선한 권세자뿐 아니라 악한 권세자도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악한 왕들에 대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들 중 하나인 여로보암의 경우 열왕기상 십이 장 십오 절에서 그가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된 배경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바벨론의 이교도 왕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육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하나님은 그들을 종이라고 부르시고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서도 왕들에 대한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권세자들 위에 있으면서도 선한 행동을 하지 않았고 역사상 가장 완전한 인간인 예수님을 죽게 내버려둔 통치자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그 예수님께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을 줄 알지 못하느냐고 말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 답하셨습니다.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따라서 로마서 십 장 일 절에는 빌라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다니엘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라고 말할 때 모든 왕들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 자리에 올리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내리기도 하십니다. 따라서 왕의 질문에 대한 답은 그렇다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은 좋든 나쁘든 모든 통치자에게 적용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말은 사람인 권세자들을 통해 다 사람이 사는 세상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사람이 정부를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이를 유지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정부는 이 세대에 하나님이 고안하신 제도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많은 통치자들이 그리스도인을 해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우리 돈과 하나님의 돈을 가져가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비로우면서도 복수하지 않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쫓아낼 수 있고 로마나 그 어떤 곳에서든 떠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부는 사람이 사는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하나님이 택하신 도구입니다. 하지만 통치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통치자들의 최종 권위를 모두 박탈하였습니다. 그것이 일 절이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복종한다면 하나님을 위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주님은 만왕의 왕이며 부활하신 주 예수님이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소유하였습니다. 달리 말해 제한 속도를 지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예배입니다. 정부 권세와 일반 은총. 이 구절이 가르치는 명백하고 긍정적인 두 번째 사실은 그리스도의 정부에 복종할 때 그 권세는 세상의 일반 은총으로 허락하신 놀라운 선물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이 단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은 사 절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우리에게 선을 베푼다고 말합니다. 제재를 가하는 정부가 없다면 참으로 악한 물결이 전 세계를 파괴하게 됩니다. 아무리 악한 정부라도 말입니다. 정부가 악한 일에 제재를 가한다는 사실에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요. 금요일자 스타 트리뷴지에 실린 이야기를 생각해 보겠습니까? 보겠습니다. 텍사스주 라레도에서 국경을 넘으면 멕시코의 누에보 라레도가 나옵니다. 이 도시는 정부 권력을 잃으면서 갱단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오직 알레한드로 도망기스만 용감하게 경찰서장직을 맡겠다고 나섰다. 멕시코 마약 갱단들의 싸움 세력 다툼으로 엉망이 된 도시에서 그는 직위에 오른 지 몇 시간 후 수십 발의 총탄을 맞아 사망했다. 살인이 일어난 다음 날인 목요일 사실상 거리는 텅 비었으며 총과 자동소총으로 무장한 연방 경찰들 몇 명 보일 뿐이다. 시청에서 조리나 메드라노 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방비 상태다. 범죄자들이 더욱 잘 조직되어 있는 것이 분명하다. 당국에서 군대를 파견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가 과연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겠는가? 이 사건은 정부 당국이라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없으면 이 세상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보여주는 작은 단면입니다. 일일구에 신고했는데 아무 답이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경찰이나 소방관이나 군대가 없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무런 제재나 징계도 없이 약탈과 살인을 일삼는 갱단만이 날뛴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음속에 이 그림을 분명히 담고서 사 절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온 세계가 누에보 라레도와 같은 상황이 되지 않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평화의 수단인 정부가 존재하는 동안 세상을 다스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위해 이를 사용합시다.